중소기업 인력 수급의 불균형 문제는 우리 사회가 풀어야 할 숙제인데요. 특히 생산직일수록 일할 사람을 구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이 조사한 결과 국가산업단지 입주기업의 이십 퍼센트는 인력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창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천 남동공단에 위치한 가구 제작 업체입니다. 직원은 총 서른 명, 이 중 직접적인 가구 제작을 담당하고 있는 인력은 십여 명에 불과합니다. 그마저도 직원 대부분이 오십 대 이상의 장년층입니다. 경기 불황으로 주문량이 예전보다 많지 않은 탓도 있지만 무엇보다 인력 수급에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공장이 정상적으로 가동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열 명에서 스무 명의 인력이 더 필요합니다. 특히 이십, 삼십 대 젊은 인력 수급의 필요성이 절실합니다.
저희 업종상 대표적인 쓰리디 업종이다 보니 삼디 업종이다 보니까 인력 수급에 대해 있는 부분이 어려운 것이 기정사실이고, 특히 젊은 친구들에 대해 있는 인력이 수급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처럼 국가산업단지 내 중소기업의 열 곳 중 두 곳은 인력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체당 필요한 인력은 평균 세 명 정도였습니다. 이에 따라 올 상반기에 채용 계획이 있는 기업은 전체의 이십칠 퍼센트, 전국 열두 개 국가산업단지에서 이뤄질 채용 규모는 약 만 이천 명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은 기업 수요에 맞는 채용 박람회 등을 통해 입주기업의 인력 수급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역 단위의 맞춤형 어, 소규모 채용 박람회를 하고 있는데, 금년에도 마찬가지로 지역 단위별로 어, 구직 특성에 맞는 또 구인 수요에 맞는 그런 맞춤형 특화된 채용 박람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중소기업 키우기에 어느 때보다 관심이 커지고 있는 요즘, 기업의 인력난 해소도 반드시 해결해야 할 숙제가 됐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